제가 부연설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지금 방금 김문수 지사님이 선관위가 이번 총선에 사용된 QR코드의 숫자가 31라고 공식적으로 밝혔어요. 이거를 전문가를 대동해서 민경우 의원, 김문수 지사님 그리고 저 IT 전문가들과 함께 밝혀봤더니 31자리가 아니라 52자리였습니다. 의심코드 21자리를 선관위가 밝히지 않으면 이건 100번 부정선거입니다. 국민의 주권이 훼손된 것이기 때문에 검찰이 QR코드와 관련한 모든 선거 장비를 압수수색하거나 그대로 보존 존치해야 합니다. 그리고 선관위 한전 의심 없도록 우리 우파 진영에서 참여시키는 IT 전문가들 앞에서 공식 시연을 해줄 것을 강력 촉구합니다. 현행 공직선거법 제151조 6항에는 사전투표용지의 일련번호를 바코드 형태로 표시하도록 하고 바코드에는 선거명, 선거구명, 관할 선거관리위원회명을 담도록 하고 있습니다. 선관위도 이번 사전선거 투표용지에 적용된 QR코드에 선거명, 선거구명, 관할 선거관리위원회명 그 외 어떤 종류의 개인정보도 들어가 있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52자예요. 자, 우리 통합당의 민경우 의원, 그리고 김문수 지사님, 그리고 제가 앞서 공개한 자료에 이미 2020년 선거정보 시스템 통합위탁사업에 500만 명의 개인정보를 훌쳐서 어디에 썼는지 밝히라고 족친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선관위가 얼마나 바빴으면 거기에는 선거명과 선거구명과 관할위원회명과 일련번호 등 총 31자리라고 밝히게 됩니다. 흔히 말로 낚싯밥을 던졌는데 그걸 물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31자리가 아닌 52자리란 걸 딱 오늘 깐 거예요. 지금 선관위 지금 난리 났어요. 선관위가 밝힌 사전투표용지에 QR코드를 스캔을 하면 31자리가 나옵니다. 자, 이거 저거 잠깐 좀 밝혀봐요. 아니, 그 방금 했던 거. 이건 지금 현재 이번 4.15 총선에서 사용됐던 투표 용지입니다. 그리고 요 밑에 하얀 거는 이 봉투로 해서 직접 송달한 지금 현재 우리만 알고 있습니다. 이걸 왜냐하면 숫자대로 까버리면 선관위가 찾아보고 어디서 유출됐는지 알까봐 숫자도 다 속여서 지금 너. 이거 52자리를 안 밝히면 선관위원장은 물론이고 바로 선거 무효가 됩니다. 선관위가 밝힌 31자리에는 숫자 앞 12자리가 선거명, 다음 8자리가 선거구명, 다음 4자리가 관할 선거관리위원회명, 나머지 7자리는 투표용지 발급 순서대로 표기되는 일련번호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보시다시피 예시를, 이 숫자는 우리가 가공해서 해놨습니다. 선관위가 못 알아차리게. 자, 이쪽에 02는 선거명인데 대통령 선거는 01, 02는 국회의원 선거, 03은 지방선거, 아마 이런 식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2020, 요거는 연도표기고 0415는 선거 날짜. 여기까지는 정확하게 우리가 지금 그대로 보여주는 겁니다. 자, 나머지 선거 구명 그리고 관할 선관위 미명 다 있습니다. 투표용지 발급번호까지 다 있는데 바로 여기 보이는 의심코드라는 빨간 글자들이 선관위는 없다고 했는데 이것이 발견이 됐습니다. 그리고 투표용지 발급 순서에 저기에도 의문의 6자리 의심코드를 박아놨습니다. 이게 절대 그냥 들어갈 수 없는 겁니다. 조만간 민경우 의원님과 김문수 지사님 그리고 제가 다시 머리를 모아서 2탄을 또다시 날립니다. 찍소리 못하는 거. 그리고 2탄이 끝나도 손 안 들면 3탄 또 날아갑니다. 3탄을 날려도 손 안 들면 마지막에는 핵폭탄을 터뜨립니다. 여러분 잘 알다시피 선관위가 QR코드 자체 쓰는 것 자체가 불법이에요. 공직선거법 제151조 6항에 컴퓨터가 인식할 수 있도록 표시한 막대 모양의 기호라고 딱 적혔습니다. 2018년 국회 행안위에서 이 문제를 지적했고 박양수 당시 선관위 사무총장이 이걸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법 개정을 통해서 QR코드를 쓰겠다고 했는데 법 개정은 연했지만 국회에서 통과 안 됐습니다. 그러면 쓰지를 않아야 되는데 불법으로 쓴 겁니다. 자, 왜 이번에 이 문제가 선관위가 확인을 안 시키면 선거 무효가 됐냐 이러면 공직선거법 제179조에 정규의 투표용지를 사용하지 아니한 것, 이거는 투표는 무효라고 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불법도 저지르고 흔히 말로 31자라는 게 52자가 밝혀진 거짓말까지 집어넣어서 QR코드를 사용했다는 게 오늘 드러난 겁니다. 이거 가지고 부정선거가 없다고 하는 사람들 오늘까지 용서해 줄 테니 이제 돌아서세요. 돌아서야 됩니다. 왜냐? 지금까지 선관위가 자의적으로 얘기한 걸 일부 언론들이, 일부 언론이 거의 다 언론들이 그걸 그대로 받아서 법처럼 국민에게 거짓말을 했고 그걸 국민들이 지금 믿고 있는 겁니다. 법으로 규정된 건 아무도 없습니다. 선관위 말은 전부 거짓말이었습니다.